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복지관에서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30년 동안 무사고로 운전하신 이종수 어르신이 하루 사이에 5번이나 단속에 걸린 거예요. 마트 장보고 오는 평범한 길이었는데 며칠 뒤 집으로 경고장이 연달아 도착했어요. 앞으로는 과태료와 벌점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내용이었죠. 연금 받아서 겨우 생활하시는 분인데 실제 단속이었다면 한 달 생활비가 한순간에 날아가는 셈이었죠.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이종수 할아버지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전혀 모르고 계셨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AI 드론이 하늘에서 조용히 감시하고 있었던 거예요. 눈에도 안 보이고 소리도 없고 내비게이션에도 표시조차 되지 않았어요. 경찰차가 안 보이니 안심했는데 사실은 하늘 위에서 다 기록되고 있었던 거죠. 더 기가 막힌 건 이런 일을 겪은 분들이 우리 복지관에만 벌써 10분이 넘는다는 거예요. 그중 한 70대 어르신은 상담 오셔서 이제는 겁나서 운전대를 내려놔야겠다 하고 한숨을 쉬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어르신들의 생활 법률과 복지 상담을 전문으로 해온 사회복지사 김철호입니다. 오늘은 정말 긴급하고 중대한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9월부터 교통단속 방식이 확 달라졌습니다. 법이 새로 바뀐 게 아니라 단속이 강화된 거예요. 우리 어르신들의 일상운전 습관이 하루아침에 단속 대상이 되는 수준의 변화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번 단속 강화가 어르신들에게 더 불리하게 작동하는 것 같아 정말 화가 납니다. 젊은 사람들은 유튜브나 인터넷으로 정보를 빨리 접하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이런 중요한 변화를 미처 알기 어렵잖아요. 경찰도 홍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단속부터 들어간 거예요. 저도 답답해서 직접 발로 뛰었습니다. 경찰청이고 교통안전공단이고 도로교통공단까지 다 찾아다니면서 자료를 챙겨왔어요. 담당 공무원들도 어르신들이 이거 모르시면 정말 큰일 난다고 걱정하더라고요. 이번에 강화된 건 단순히 과태료 몇 건 더 걷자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평생 해왔던 운전 습관 자체가 하루아침에 단속 대상이 돼버린 거예요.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상담했던 분들 중에 억울하게 경고장을 받으신 분들이 벌써 15명이 넘어요. 대부분 70대, 80대 어르신들이고 실제 단속이었다면 평균적으로 한 분당 15만 원 이상의 과태료를 내셨을 거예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AI 드론이에요. 하늘 위에 떠 있는데 눈으로는 안 보여요. 소리도 안 나고 내비에도 표시가 안 돼요. 운전자는 그냥 지나간 줄 알았는데 위에서는 이미 다 찍히고 있었던 거죠. 그냥 카메라면 덜 무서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달라요. 인공지능이 달려 있거든요. 차선을 살짝 밟았는지, 깜빡이를 안 켰는지, 고개가 옆으로 갔는지까지 다 본대요. 조금이라도 위반 같으면 기록으로 남아요. 지금은 경고장으로 끝나지만 정식으로 시행되면 과태료랑 벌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 일을 30년 넘게 하면서 단속 방식이 바뀌는 걸 수도 없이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어르신들한테만 불리하게 작동하는 건 처음이에요. 정부는 사고를 줄이겠다고 하지만 현실은 어르신들만 더 힘들어지고 있는 거죠. 젊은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바로 검색하고 알림도 받잖아요. 근데 어르신들은 그런 거 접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 한 달에 과태료로 수십만 원이 날아갈 수 있어요. 벌점까지 쌓이면 면허 정지될 수도 있고요. 면허 정지되면 병원도 못 가고 장도 못 보고 교회도 못 가요. 결국 택시비만 한 달에 40만 원에서 50만 원이 더 나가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보험료예요. 벌점이 기록에 남으면 다음 갱신 때 보험료가 확 올라갈 수 있어요. 한두 번 걸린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 몇 년간 생활비가 줄줄 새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 꼭 드리는 거예요. 혼자만 알지 마시고 가족들한테도 꼭 알려주세요. 엄마 아빠가 이런 얘기 들었는데 너희도 미리 알아둬라. 이렇게만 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나는 무사고니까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요, 절대 안 됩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도 30년, 40년 무사고 운전자 많았거든요. 그런 분들이 하루아침에 과태료 폭탄을 맞는 상황이 된 거예요. 자, 이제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차선 변경, 흔히 말하는 끼어들기부터 말씀드릴게요. 지난달에 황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김성호 어르신, 40년 가까이 택시만 몰아온 베테랑 기사님이에요. 그날은 손님을 공항에 모셔가던 길이었어요. 비행기 시간이 다가오는데 앞에 큰 트럭이 시속 30km로 느리게 가고 있었던 거예요. 이 속도로 가면 비행기 놓치겠다 싶어 깜빡이를 켜고 점선 구간에서 조심스럽게 차선을 바꿨습니다.
뒤에 차도 멀리 있었고요. 그런데 며칠 뒤 날아온 건 과태료 고지서. 사유는 안전거리 미확보. 금액은 3만 원. 김 어르신은 점선에서 안전하게 들어갔는데 이게 왜 위반이냐면서 억울해 하셨어요. 알고 보니 단속이 강화된 거예요. 예전에는 점선 구간에서 안전하게만 들어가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뒤차가 브레이크를 밟거나 속도를 조금이라도 줄이게 만들면 그게 곧 위반이라는 거예요. 일반 도로는 3만 원, 고속도로는 4만 원. 거기에 벌점이 10점이나 붙어요. 무섭지 않으세요? 벌점 40점이면 면허가 정지되거든요. 단속 4번만 당해도 운전을 못하게 되는 거죠. 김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40년 가까이 남 피해준 적도 없고 천천히 안전하게만 다녔는데 택시비 2만 원 받고 3만 원 과태료 내면 어떻게 먹고 살라는 건지. 안전운전상까지 받으셨던 분이 하루아침에 범법자가 된 기분이라고 하셨어요. 게다가 요즘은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경찰만 단속하는 게 아니라 일반 운전자도 신고할 수 있어요. 뒤차가 블랙박스 영상을 올리면 경찰이 그대로 과태료를 부과하는 거예요. 실제로 서울만 해도 하루에 수백 건의 시민신고가 접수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차선 바꿀 때 꼭 지켜야 할 게 있어요. 바로 3초 안전규칙이에요. 차선 변경하려고 깜빡이 켜셨죠? 그럼 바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깜빡이 켠 상태에서 속으로 하나, 둘, 셋, 2, 3초를 세고 나서 움직이셔야 해요. 왜냐고요? 그 3초 동안 뒷차량의 거리가 유지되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이거든요. 조금이라도 간격이 좁아지면 그게 위반으로 잡힐 수 있어요. 물론 뒤차에서 빵빵거릴 거예요. 요즘 운전자들 성격 급하니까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빵빵거림은 그냥 지나가면 끝이에요. 하지만 과태료 3만 원, 벌점 10점은 그대로 기록으로 남습니다. 어느 게 더 손해일까요? 그리고 예전처럼 차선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한 차선으로 쭉 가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차선 바꿀 땐 깜빡이 켜고 3초 세야 한대. 안 그러면 과태료 나온대. 이 말 한마디만 전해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두 번째는 유턴입니다.
이 부분에서 정말 억울하게 과태료 내신 어르신들이 많으세요. 제가 아는 김정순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76세이신데 늘 조심조심 운전하시고 신호 위반 한 번도 안 하시는 모범 운전사세요. 그런데 며칠 전에 유턴하다가 6만 원이나 되는 과태료 고지서를 받으셨대요. 그날은 큰 병원에서 건강검진 예약이 잡혀 있었는데 시간이 조금 촉박해서 마음이 급하셨던 거예요. 앞차가 신호를 받고도 너무 천천히 유턴을 하는 바람에 뒤에는 차들이 밀리고 있었고요. 답답한 마음에 앞차 옆으로 살짝 빠져서 먼저 유턴을 하신 거예요. 위험한 상황도 아니었고 평소에 다들 그렇게 하시길래 큰 문제 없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우리도 다들 그렇게 유턴하잖아요. 그런데 며칠 뒤 집으로 고지서가 도착했어요. 새치기 유턴으로 6만 원 과태료에 벌점 15점이 붙은 거예요. 김 어르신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내가 평생 남한테 피해 안 주려고 운전할 때마다 양보하고 빨리 움직여서 할머니라서 느리다는 소리 안 들으려고 얼마나 애썼는데 이제는 그런 노력도 다 소용없는 세상이 된 것 같아 너무 서럽네요. 6만 원도 억울하지만 괜히 내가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아 더 속상해요. 더 답답한 건 이런 경우가 정말 애매하다는 거예요. 법으로는 앞차의 진행을 방해하지 않으면 괜찮다고 하지만 그 기준이 딱 떨어지질 않아요. 어디까지가 방해인지 누가 어떻게 판단하는 건지 운전자는 알기 어렵다는 거죠. 경찰에 직접 물어봐도 결국 돌아오는 말은 똑같아요. 안전하게 하셔야 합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구체적인 기준은 들을 수 없으니 결국 운전자가 손해를 떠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 전문가들한테 다시 확인했습니다. 결론은 단순해요. 유턴은 무조건 순서를 지켜라. 앞차가 있으면 그냥 기다리셔야 합니다. 1분, 2분, 길게는 5분이라도 참는 게 훨씬 낫습니다. 조급하게 움직이다가 6만원 과태료에 벌점 15점까지 붙으면 그게 더 손해잖아요. 특히 벌점 15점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세 번만 적발되면 45점입니다. 바로 면허 정지 40일이에요. 유턴 몇 번 잘못했다고 면허까지 잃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표지판이에요. 유턴 금지 표지판 꼭 보셔야 해요. 요즘은 글씨가 작고 높이 달려 있어서 고개를 들어야 겨우 보일 때도 많죠. 하지만 못 봤다는 말은 통하지 않아요. 법은 그런 사정을 봐주지 않으니까요. 마지막으로 팁 하나 더 드리자면 유턴할 때는 핸들을 확 꺾지 말고 천천히 넓게 돌리세요.
급하게 꺾으면 위험운전으로도 단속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는 교차로 꼬리물기 이야기예요. 특히 노란불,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 알고 계시면 큰일 납니다. 저는 최근에 한 상담에서 김순자 어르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친구 딸 결혼식이 있어서 가시던 길이었대요. 예식 시간에 맞춰야 해서 서둘러야 했죠. 신호등이 초록에서 노란불로 바뀌는 순간 평소처럼 빨리 지나가야지 하고 교차로에서 가속을 하셨대요. 우리도 대부분 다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노란불은 멈추기 전까지는 주의해서 통과 가능하다라고요. 그런데 며칠 뒤 집으로 신호위반 과태료 고지서가 날아왔어요. 꼬리물기 위반으로 5만 원, 거기다 벌점 15점. 김 어르신은 너무 억울해 하시더라고요. 나는 빨간불에서 간 것도 아닌데 왜 신호위반이냐 하시면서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법에서는 노란불을 정지 신호로 봐요. 정지선을 넘기 전이라면 무조건 멈춰야 하고 이미 교차로 안에 들어간 경우에만 통과가 가능한 거예요. 즉 예전처럼 노란불이니까 서둘러 지나가자 했다간 바로 단속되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전국 주요 교차로마다 CCTV 단속이 확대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디서 찍힐지 모르니 그냥 모든 교차로에서 노란불은 정지라고 생각하셔야 안전합니다. 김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40년 넘게 운전하면서 노란불은 빨리 지나가라는 걸로만 알고 있었어. 근데 이제는 멈추라는 신호로 알라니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도 아니고 이제 운전 그만둬야 하나 봐. 이게 단순히 5만 원 과태료 문제가 아니에요. 벌점 15점이니까 3번만 걸려도 45점, 바로 40일 면허 정지 되시는 거예요. 어르신들 입장에선 병원, 시장, 교회 못 가게 되면 생활 자체가 막혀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초록불이 오래 켜져 있다 싶으면 미리 속도를 줄이세요. 노란불로 바뀌면 무조건 정지선에서 멈추세요. 뒤에서 빵빵거려도 그냥 멈추는 게 정답이에요. 빨리 가야지 하는 습관 그대로 두셨다가는 돈도 잃고 면허도 잃을 수 있어요. 네 번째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 운전 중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조작 단속 얘기를 해 드릴게요. 이거 진짜 무서운 이야기예요. 가족 중에 차 운전하면서 내비 자주 보거나 문자하는 분 있으면 꼭 전해주세요. 제가 아는 한성호 사장님 이야기를 해 드릴게요. 작은 퀵서비스 업체를 운영하시는데 대학생 아들이 방학이라 알바를 하고 있었대요. 근데 며칠 전에 과태료 고지서가 2장이나 날아왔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운전하다가 내비 좀 만지고 문자 확인하려고 잠깐 핸드폰 들었다가 딱 걸린 거예요. 그날 하루 번 돈이 10만 원인데 과태료가 12만 원. 일한 보람은커녕 오히려 2만 원을 까먹은 거죠. 이제는 핸드폰 사용이 통화만 안 하면 된다 수준이 아니에요. 내비게이션 주소 입력, 문자 확인, 카톡 답장, 음악 앱 실행까지 운전 중 손에 스마트폰이 잡히는 순간 전부 단속입니다. 과태료 6만 원에 벌점 15점. 두세 번만 걸리면 바로 면허 정지까지 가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CCTV로도 잡히고 암행 순찰차에서도 바로 찍힌다는 거예요. 잠깐이었는데요. 신호 대기 중이었어요. 이런 건 다 소용없어요. 법적으로는 시동 켜고 운전석에 앉아 있으면 전부 운전 중으로 보는 거예요. 제가 상담한 어떤 어르신은요, 내비에서 목적지 입력하려고 잠깐 손댔다가 걸리셨어요. 그냥 내비게이션도 못 쓰게 하면 어떻게 운전하라는 거냐 하면서 한참을 억울해 하셨어요. 그런데 법은 냉정합니다. 출발 전에 미리 입력하지 않으면 다 위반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꼭 당부드립니다. 출발하기 전에 미리 주소 찍어 두세요. 중간에 바꿔야 한다면 반드시 안전한 곳에 차 세우고 하셔야 합니다. 잠깐이니까 괜찮겠지 했다가는 과태료 수십만 원의 벌점까지 쌓여요. 면허 정지되면 택시비만 한 달에 수십만 원 추가로 나가고 보험료까지 올라갑니다. 이제 가장 무서운 이야기를 해드릴 시간이에요. 바로 AI 드론 단속입니다. 말만 들어도 좀 오싹하죠? 공포 영화 같은 이야기예요. 여러분, AI가 뭔지 아시죠? 인공지능이라고 하는데 사람처럼 판단하고 실시간으로 기록을 남깁니다. 그런데 이 AI가 이제 드론에 달려서 하늘을 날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하늘에 떠 있는 무인 감시 카메라인데 우리가 알던 CCTV랑은 차원이 달라요. 지금 대구하고 서울 일부 지역에서 시범 운영이 시작됐습니다. 경찰관이 직접 단속하는 게 아니라 드론이 하늘에서 실시간으로 위반 장면을 찍고 AI가 바로 분석하는 거죠. 실제로 단속된 사례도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단 1시간 만에 80대 넘는 차량이 적발됐다고 해요. 운전자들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걸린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드론은 너무 높이 날아다녀서 눈에도 잘 안 보여요. 소리도 안 들려요. 새인지 드론인지도 구분조차 안 돼요. 그런데도 카메라는 차량 번호판을 또렷하게 찍어냅니다.
게다가 신호 위반하면서 안전벨트 안 맸다. 두 개가 동시에 잡히는 겁니다. 휴대폰 만지면서 차선 변경했다. 이것도 두 개 다 찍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AI 드론의 무서움이에요. 더 큰 문제는 내비게이션에 절대 안 뜬다는 겁니다. 고정식 단속 카메라는 그나마 전방에 카메라 있습니다 라고 안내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드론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언제 어디서 누구를 찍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경찰도 어디서 언제 단속이 나올지 모른다고 할 정도입니다. 제가 실제로 경찰 관계자한테 물어봤어요. 그럼 우리 시민들은 어떻게 대비해야 합니까? 위치라도 알려주셔야 조심하죠. 그런데 돌아온 대답은 딱 하나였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법규를 철저히 지키는 수밖에 없어요. 정말 답답하죠. 예전에는 경찰관이 직접 단속했으니 사정도 해보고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라고 말할 기회라도 있었는데 이제는 차가운 기계가 찍어버리니 변명조차 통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늘에서 드론이 지켜보고 있다면 땅에서는 더 교묘한 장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내비게이션에도 절대 잡히지 않는 최신형 단속 카메라예요. 요즘 신형 고정식 카메라들이 점점 더 교묘하게 설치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전방에 단속 카메라 있습니다 라는 안내라도 내비에서 떠서 주의할 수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안내조차 없습니다. 카메라가 작아지고 비보호 구간이나 곡선 구간, 후미진 도로 같은 데 은밀하게 설치돼 있어서 눈에 잘 띄지도 않아요. 실제로 한 운전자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비에는 아무 경고도 안 떠서 달렸는데 며칠 뒤 과태료 고지서가 날아왔어요. 나중에 확인해 보니 새로 설치된 카메라였는데 내비에는 전혀 표시가 안 됐더라고요. 정말 억울하죠. 하지만 변명은 통하지 않습니다. 운전자 커뮤니티에서도 내비에 표시가 안 된다, 업데이트가 늦다는 불만이 계속 올라옵니다. 과거에는 내비 안내만 믿고 속도 줄였다가 지나가는 게 가능했지만 이제는 그런 기대 자체가 위험해진 거예요. 즉, 내비만 믿고 가다가는 억울한 과태료는 물론이고 벌점 누적, 심하면 보험료 인상까지 이어집니다. 결국 생활비가 새어나가는 거죠. 여러분, 지금 시대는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하는 단속에도 조심해야 하는 시대가 됐어요. 하늘에서는 드론이, 땅에서는 최신식 카메라가. 내비게이션 하나만 믿고 가면 정말 큰일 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5가지 원칙만 말씀드릴게요. 첫째, 차선 변경은 3초 세고 하세요. 깜빡이 켜고 하나, 둘, 셋. 그 사이 뒷차와의 거리를 충분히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유턴은 무조건 순서 지키세요. 1분 아껴보려다 6만원 과태료 날리고 벌점까지 쌓이면 더 큰 손해예요. 셋째, 노란불은 이제 멈추라는 신호라고 생각하세요. 아직 되겠지 하다간 5만원과 벌점 15점이 날아갑니다. 넷째, 운전 중 휴대폰, 내비 만지면 안 됩니다. 통화만 안 하면 된다는 건 옛말이에요. 잠깐 문자 확인만 해도 6만 원이에요. 다섯째, 보이는 카메라만 조심한다. 이제 안 통해요. 내비에 안 잡히는 최신식 단속 카메라, AI 드론까지 나오면서 어디서든 기록될 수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김옥순 할머니 이야기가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75세이신데 지난 몇 달 동안 과태료를 여러 번 내셨어요. 총액이 30만 원이 넘었고 벌점이 쌓여 면허 정지까지 갔습니다. 그 뒤로 6개월 동안 운전을 못 하시니까 병원도 교회도 마트도 택시로 다니셔야 했습니다. 한 달 택시비만 40만 원이 나가더라고요. 차라리 과태료를 더 내는 게 낫지. 면허가 없으니까 꼼짝도 못하고 우울증 오겠어 하시면서 정말 눈물 지으셨어요. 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여러분은 절대 이런 상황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미 과태료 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조심하시면 됩니다. 한 번 당했으면 두 번은 당하지 않도록 습관을 바꾸셔야 해요. 그리고 꼭 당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자녀분들, 며느리, 사위분들, 부모님께 꼭 전해주세요. 어르신들은 이런 정보 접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버지, 어머니, 요즘 교통 단속이 많이 바뀌었대요. 하늘에서 드론이 막 찍고 내비에도 안 뜨는 카메라도 있으니까 운전 중에 휴대폰 절대 만지지 마시고 노란불이면 꼭 멈추세요. 이렇게 한 말씀만 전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이웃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요즘 단속이 심하니까 조심하세요. 이 말 한마디가 과태료와 면허 정지를 막아줄 수 있어요. 여러분, 운전은 이제 권리가 아니라 책임이에요. 작은 부주의가 과태료 수만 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보험료 인상과 면허 정지, 그리고 생활비 부담으로 이어져요. 억울하고 답답해도 법은 지켜야 해요. 그게 나를 지키는 길이고 내 가족을 지키는 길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원칙 꼭 기억하시고 주변에도 널리 알려주세요. 모두가 알아야 모두가 안전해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안전 운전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돈 되는 노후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